아, 진짜. 싫어.
어, 시로는 딱 주차장으로 바로 가네.
싫어. 너 일로 와, 빨리 와. 싫어. 싫어, 싫어.
일로 와. 기다려, 기다려.
후추랑 싫어, 일로 와. 아이, 예뻐. 후추 일로 와. 어디 가? 싫어. 오빠가 싫어, 싫어.
내가 갔다 올게.
후추. 후추 어디 왔어? 응? 후추야 어디 왔어? 수영할라 하지. <laughs> 시로도 수영할라 하네. 시로야.
다리 닿아서 수영을 못해. 살살해.
어디 가 얘?
도망간다.
안돼 안돼. 후추 일로 와. 옳지? 아야, 왔어. 시로 봐.
야, 시로야.
시로 버려서 언니 크록스.
아, 근데 계속 들어가 있으니까 안 시려운데?
어, 후추 어디 가?
아, 도망간다.
우리가 여기 있으면 올걸?
후추야, 일로 와.
일로 와.
후추야. 어디가, 어디가?
후추 일로 와.
후추야, 가자.
후추. 후추 일로 와. 후추 가자.
후추야, 일로 와.
일로 와. 후추 일로 와. 왜 저래?
얘네 발 시려운 것 같아 지금. 얘 나한테 올라.
어이구 어이구.
후추, 일로 와.
어, 후추 즐기는데 지금? 어, 어, 어.
뭘 즐겨 지금 살려고 어떻게.
살라고 올라가는 중이야.
귀여워. <laughs> 발 시려? <laughs> 발 시려, 후추? 이제 시원할 때 됐지.
저쪽이 깊긴 하던데.
어디?
저기.
올라가고 싶어, 후추?
싫어, 고고! 싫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싫어, 아이고 잘해. 어디가? <laughs> 사는 법을 알아, 사는 법을.
아이고, 아이고.
후추!
후추 일라!
후추!
후추 일라!
후추!
후추 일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니 시로는 엄청 첨벙첨벙인데 후추는 이게 조용해.
아이고 이뻐! 얘 그래 수영 잘, 잘하는 것 같아.
얘가, 얘가 맨날 그러다. 우리 콩이도 엄청 시로처럼 해.
얘들 떤다 떠.
응, 춥나봐.
한 번만 더 할까?
아, 차가워.
아유 추운가 봐 얘네.
어.
오,
후추야? 저 삐죽한데 어떻게 올라와서 거기?
우리 후추 중심 잘 잡아.
까지 올라가야겠다. 추운가 보다.
어.
올라갔다 다시 좀 말리고 다시 하고 해야 될 것 같아.
얼짜. 뭐해?
어, 어, 어. 그냥 우리 집에서 되게 가까운데, 우리들 집에서? 코앞인데?
괜찮네, 가자.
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쉬다가 앉아서 파라솔 그런 데 앉아서 하는 거 아니야?
바베큐 되나 본데?
어, 맞아.
우리 아마 거기 한, 한 시간만 있어도.